자, 주식 15년 경력의 대표 전문가 마음노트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 대박 속보 알아볼 건데, 자, 2차전지 에코프로 그룹과 하이니켈 관련해서 44조 규모의 계약이 나왔습니다. 자, 미국에서 발표된 비공개 자료에 따르면 100조 규모의 추가 계약까지 지금 에코그룹이 임박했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에코그룹이라든지 포스코그룹 주가를 떨어뜨리려고 하던 불법 공매도와 결탁한 증권사에 대해서 금융위에서 전반적인 조사까지 시작하겠다라고 밝혔죠. 자, 불법 공매도와 결탁한 증권사 절대 방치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자 증권사들도 이제 불법 공매도 세력들과 손절하고 정부의 눈치를 보고 있죠. 자, 그동안 악질 세력들과 결탁해서 뇌물을 받았던 여의도 관계자라던가 부서장들은 지금 그야말로 물갈이가 되고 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차전지 관련해서 항상 개인들의 편에서 바른 말을 해주시던 박순혁 이사님께서 드디어 금융위원장으로 추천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번에야말로 박순혁 이사님이 금융감독장으로 가서 시원하게 악질 세력들 박살내 줄 겁니다. 다 이렇게 박순혁 이사님이 금융위원장이 되었으면 좋겠다, 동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전반적인 상황을 봤을 때 외국인들도 4조 규모의 2차전지와 에코프로 그룹, 포스코 그룹에 대해서 본격적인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한 달 만에 4조 넘게 폭풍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대통령의 불법 공매도 처단 지시에 불응하고 국민들을 기만했던 김주현이라든지 이복현 금융위원장 또한 현재 교체가 될 것으로 유력합니다. 자, 이 자리에 박순혁 이사님이 올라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불법 공매도에 대한 정부의 조사가 마무리가 되면서 뭐 공매도 전산화라든지 불법 공매도에 대한 강제 환매수까지 나오면 주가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자, 또한 미국의 전기차 시장은 사상 최대로 720만 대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연말에 또 한 번의 에코그룹과의 2차전지 신규 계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12월 말까지 폭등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금감원에서 공매도는 장점이 없다, 조만간에 금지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기자회견에서 밝힌 만큼 대한민국 정부의 지원 아래 2차전지 산업은 쭉쭉쭉 상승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정부의 전폭적인 지지 아래 미국과 유럽의 2차전지 수요가 나날이 급증하는 만큼 2차전지 관련해서 에코그룹과 신규 계약이 지금 임박한 기업이 있습니다. 자, 제가 12월에 히든 종목으로 가져온 종목이고 40조 규모의 에코그룹과의 신규 계약이 발표됐잖아요. 이 기업 또한 40조 규모의 계약의 수혜를 받아서 조만간에 에코그룹과의 인수합병이라든지 신규 산업이 임박한 히든 종목이라는 거죠. 자, 12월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미국과 유럽 전기차 신규 계약이 지금 임박했습니다. 게다가 리튬 배터리 공동 개발이 삼성과 지금 논의 중인 그런 종목이다. 게다가 200조 규모의 유럽 신규 저탄소 관련 계약까지 임박한 그런 종목입니다. 자, 게다가 에코그룹과의 인수합병이나 신규 계약까지 발표된다면 12월에 요 땡땡땡땡 히든 종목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현재 대비해서 2배에서 3배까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져온 히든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반드시 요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 내셔야 됩니다. 자, 제가 가져온 요 12월에 히든 종목이 어떤 건지 요 땡땡땡땡 종목명이 궁금하시다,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자, 그분들은 일단 제 채널 마음노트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3924-3487 번호로 자, 요 종목 발굴한다고 6개월 동안 정말 밤낮없이 고생했거든요. 우리 고생한 마음노트 힘 좀 내라, 그리고 종목 좀 공유해달라, 이런 마음 담아서 화이팅이라고 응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12월에 급등이 나올 히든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땡땡땡땡 적어서 문자로 답장해 드릴게요. 에코그룹과의 계약과 40조 규모의 정부 지원의 수혜 종목, 요 종목 여러분들 꼭 받아가세요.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924-3487로 화이팅이라고 이렇게 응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2차전지 관련해서 폭등이 나온 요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 공유해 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